뭔가 나는 근데 이런 얇은 피자 보면은 꼭 꿀을 찍어 먹고 싶더라. 과일 먹자. 과일 두 입 먹자. 아, 맛있다. 이거 뭐지 이거? 이게 메론인가? 파파야? 진짜 간만에 피곤하다.
어디서 오셨어요?
태국에서 왔.
혹시 왜 그것만 드세요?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가장 자극적이지 않은 맛인데 맛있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 먼 곳에서도 저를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팬분들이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뻤고, 같이 즐겨주실 팬 여러분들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내일 아주 즐거운 시간을 만들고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저와 함께 재밌는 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딱 공연 끝나고 이제 바로 집에 가게 생겼군. 갔다 올게. Hello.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오늘 공연을 만들 거니까. Okay, are you ready? Manila. I don't want nobody else but you, but you. Sing a song with me. This dance too. Okay. 넌 왜 빙글빙글 웃기만 해, 대답 않고 빙글빙글 뛰기만 해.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부르면 재미가 없잖아요. More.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이따 봐요.
See you guys later.
그리고 옐로우 키위라는 피자를 제가 받았는데 공연 한 지금 이제 한 2시간? 1시간 반 남았거든요. 그래도 저녁 식사를 해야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팬미팅을 할 수 있으니까. 맛있다! 되게 크다. 뭔가 나는 근데 이런 얇은 피자 보면은 꼭 꿀을 찍어 먹고 싶더라. 난 근데 진짜 고르곤졸라 되게 좋아하거든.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빼빼로데이?
어?
알긴 알지. 와, 와? 어떻게 나온 거야? 어떻게 만든 거야? 이준호 빼빼로. 당신이 이제 혼자입니다. 내 약혼자.
<laughs> 약혼자, 와, 나 이 드립은 처음 봐. 이준호 씨는 린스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나만의 prince니까. 살짝 좀 항마력이 딸리지만 나쁘지 않은. 이준호 돌잡이 때 뭐 잡았는지 맞춰볼까? 바로 내 심장. 동쪽에서는 해가 뜨고 서쪽에서는 이준호 사랑해가 뜬다는 거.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 점점 약해지네. 약혼자가 너무 셌어. 이거 어디서 만드는 거야? 붙인 거야? 뽑아가지고?
네.
야, 고생했다 진짜. 진짜 내가 참 감동이다. 여기까지 와서 빼빼로를 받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고맙다 진짜. 오케이, 퇴근해.
네.
갈게요. 네. What's up, Manila? Mabuhay. Ako si Lee Junho. Sobrang namiss ko kayong lahat. Sobra.
Okay, and with the hand to hand. Okay. Lola Elena.
Wake up. 일어나 빨리. 노래 왜 이러죠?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우리 곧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
이제 필리핀에서 마닐라에서 이제 딱 세 번째 공연을 마쳤고, 오늘 마닐라에서의 진짜 팬 여러분들이 너무 호응이 뜨겁고 이렇게 재밌게 해주시는 것을 보고 저 역시도 정말 큰 감동과 에너지를 받고 갑니다. 또 필리핀에 오니까 우리가 먹으려고 했었던 할로할로를 진짜로 먹을 거고, 뭔가 좀 더 익숙한 moment로 저는 AAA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닐라에 계신 팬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합니다. 저는 이제 바로 공항으로 갈 겁니다.
공항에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딱 이러고 갔으니까 이제 Kuala Lumpur에서 이러고 오면 돼.
퇴근해.
네.
지금은 말레이시아로 가는 비행기 아니에요. 거의 한 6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해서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것들을 엄청 다운받았고 비행기에서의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이어폰과 아이패드. 오늘 첫눈이 왔다고 하는데 전 아직 못 봤어요. 봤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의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매운맛 낙지덮밥을 주문했어요. 새우가 왔어요. 마시고 좀 졸리면 자려고요. 이제 막 제주도를 지났네요. 5시간 13분 남았고 4290km를 가야 되고 저는 계속 먹을게요. 밥이 왔어요. 낙지 밥에 두 개. 제 빵은 따로 부탁드려서 가져가고 절임. 30분 있으면 도착합니다. 제 방에 왔어요. 방에 왔고 방 소개를 잠깐 하자면, 여기는 또 이제 스낵바를 우리 스태프분들께서 이쁘게 꾸며주셨고, 여기는 이제 바깥인데 말레이시아 도착하기 전에 비가 엄청 왔었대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방이에요. 여기가 방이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 화장실 되게 넓고 쾌적하네요. 여기가 드레싱. 이만 접니다. 특이점이 있는데 체중계가 화장실 안에 같이 있는. 호텔에서도 이렇게 이쁘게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맞아, 이거 오면서 이 타워를 봤는데 내가 이걸 뭐 찍고 싶었는데 못 찍었어. 나시고랭과 그리고 스테이크죠. 지금 시간은 여기 말레이시아 시간으로 밤 12시 9분이고 11시간 있다가 또 내일 공연을 하러 나가봐야 합니다. 적당히 맛있게 먹고 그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얼른 쉬도록 할게요. Bye. 타이밍을 다시 맞출까요? 조금만 더 빨리? 이거보다? 아, 그러면 땅땅땅 할 때 내가 올라오고 있게 다시 한 번만. 보고 싶었어요.
I really missed you guys.
사운드 체크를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setlist가 살짝 바뀌어요.
So today
그래서 그 노래를 살짝 불러볼까 하는데
so I'm about to sing a song of that.
여러분 이따 봐요.
Thank you.
고마워요. Thank you. 즐겁게 끝났어.
오늘 새로운 등장이잖아.
그러게요. 이게 현지 무대 특성상 이렇게 한번 또 화이팅.
안녕하세요.
에?
파이팅!
저 굿쇼라고 써있다. 저기 굿쇼라고 써있어. Apa kabar? Ini JUNHO. 섹시 cutie한 표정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Cuteness. How to do it?
자, 제가 한번 준비해 볼게요.
Let me prepare it.
There's music. Come on, come on, show.
언제 연습하신 거예요? 같이 쳐볼까요? 자, 이렇게 저는 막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해서 팬미팅을 조금 전에 마쳤습니다. 오늘도 정말 진짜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 저를 또 응원해주시고 다시 한번 저를 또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자리 그곳에서 저를 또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바로 공항 갈 거니까 퇴근해.